스님, 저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요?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.
허허, 해보기도 전에 안 될 거라 정해놓고 그래서 뭐 하겠느냐.
그래도 자꾸 실패하니까 이제 포기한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
포기하는 순간엔 핑계가 생기고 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엔 방법이 생기는 법이란다.
정말 그럴까요?
그렇단다.
네.
때가 되면 알게 될 게다. 세상은 가만히 주저앉은 사람에게 그리 큰 관심을 주지 않는다. 아무것도 안 하면서 팔자탓만 하면 달라지는 것도 없지.
네, 스님. 하지만 세상이 너무 불공평합니다. 돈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요.
세상 모든 이가 같은 조건으로 사는 건 아니란다. 각자 가진 무기로 싸우는 것이 인생이지. 핑계를 찾기 시작하면 이미 스스로 진 것이나 다름없다.
그래도 너무 힘들면 적당히 타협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무리 힘들어도 절대로 타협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다.
그게 뭡니까?
바로 양심이다. 그 양심을 지키기 위해 너는 어디까지 버텨보았느냐?
그렇게까지는 못 해본 것 같습니다.
그러면서 세상이 억울하다고 말하면 그건 욕심이지 수행이 아니란다.
스님, 길이 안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?
길이 없다고 멈추지 말고 그냥 네 할 일을 계속하거라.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그걸 길이라고 부르게 된다.
정말요?
물론이다. 지금은 물이 막 끓기 시작한 순간일 뿐이니 불을 꺼버리면 아무것도 남지 않겠지.
그럼 꺾이지 말고 계속 나아가라는 말씀이군요.
그래, 네가 어떤 길을 가든 어디에 있든 분명 잘 해낼 것이다.
스님, 왠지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습니다.
그 따뜻함을 잊지 말거라. 그게 바로 다시 일어나는 힘이니라. 삶을 지배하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언제나 네 마음이란다.
스님, 가르침 감사합니다.